제 클래스 보여드려요. 나 딱 열 시간 되면 그냥 꺼야 돼. 왜냐면 열 시간에 원래 원래 그거거든. 아, 해리포터 내가 또 고였지. 근데 요즘 공격만 뜬다 진짜. 첫판 첫 라운드 너무 좋아. 진짜 진짜 영원히 공격만 먼저 했으면 좋겠다. Hello everyone.
플로레스 써야겠다.
플로레스 샀어요?
없겠나? 내가 당연히 사지.
어, 진짜 흑우다. <laughs> 오, 제로다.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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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른 게임 주인공. 제로 다른 다른 게임 주인공인 거 아세요?
알지, 스플린터 셀.
전 오늘 알았어요. 근데 플로레스 플로레스는 아예 그냥 새로 만들어진 캐릭터나?
플로레스는 당연히 새로 만들어졌지.
좀 약간 다른 게임 캐릭터 없나? 제로밖에 없나?
없음.
근데 제, 제로가 솔직히 좀 약간 컨셉이 독특하긴 했어요.
플로레스는 남편이 있지 집에.
네?
몰랐니?
남편이 있다고요?
동성애자야.
근데 그거는 알겠는데 그걸 어- 왜 그런 거를 그런 스토리를 알고 있어요?
플로레스. 음. 그 오퍼 요원 스토리 인적 상황 보면 그거 다 적혀있는데 왜?
뭐 그런 걸 보는 사람이 있어요?
Need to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
음, 있긴 있지. 레식도 엄연한 레식만의 스토리가 있는데.
오, 왜, 왜 막 그, 아, 딱히 또 보고 싶진 않은데. 근데 그 디비전이랑 스토, 그 같은 세계관인가?
고스트 리콘 디, 디비전하고는 다른 스토리.
그러니까 디비전이랑 레식이랑 같은 같은 그거인가? 어, 찾았어요. 찾았어요. 꼭대기에요.
Ten seconds to insertion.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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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Five seconds to go.
아, 제로 좋아요?
Your mission is to locate
어, 딱
쓰기 나름.
and defuse a bomb.
제로는 초보자들한테는 추천 안 하지.
쓰기 나름. 저 초보인데.
레식 어느 정도 중견수거나 좀 했다 했던 사람들이 하는데 개새끼 이거 스폰킬
저, 저 초보인데.
발키리 캠 던진다.
어, 휴머님 욕하는 거 처음 봐. 오, 휴머님.
아 이거 어디다 어디다가 던진 거야 이거.
오, 휴먼 욕하는 거 처음 봐. 개신기해. 오, 개- 개신기해, 개신기해. 휴먼이 요즘 뭐하고 지내세요?
이것저것
이것저것이요?
술 마시고 일하고 술 마시고.
그만 마셔요. 나도, 나도 마시, 그만 마셔야 되긴 한데.
알리바이 있다.
알고 있어요.
You located a bomb.
진짜 그냥 벌고 마시, 벌고 쓰고 벌고 쓰고네요.
음.
난 진짜 벌기만 할 것 같은데 아까워가지고 돈 쓰는 걸 되게 안 되게 아까워해요 제가.
You're exposed.
돈 쓰는 걸 아까워하는 약간 그런 참된 사람이라 한 십억은 모아놨다가 쓰고 싶어요.
미라 있다.
알고 있습니다. 새로 진짜 캠 너무 잘 보이던데.
아, 제로가 이거 저 깨줬으면 좋겠다. 미라.
따라타타타타라따라. 캠 다 쓰셨죠?
음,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나이스.
뭐야?
근데 소음기는 자꾸 고인물들은 왜 다시 왜, 왜 소음기 쓰는 거예요?
안 들리니까.
데미지 낮춰주잖아요.
소음기 데미지 그닥 많이 없어졌는데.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저는 근데 고- 제가 아는 고인물들은 다 소음기 쓰길래 아 뭐지 이러고 있어요. 차라리 소염기 쓰지. 약간 이런 심정이라.
탐지를 발견했다. 그렇다.
네, 발키리네요.
You have located a bomb.
발키리 조심하세요. 위험합니다.
Fifteen seconds left.
들어가야 되는데? 나이스.
Op four eliminated.
역시 다른 게임 이 아니구나. 역시 플로레스. 플로레스가 어느, 어느 나라 사람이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레식? 레식 이만이, 이만 세일하면 팔천 원, 기본, 기존 가격 이만, 이만 천 원인가? 네, 시참 되시고요. 네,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레식 얼마 안 해. 어, 스팀, 스팀. 근데 되게 얼마 안 해. 진짜 할만해. 재밌어. 어, 나도 고여볼래. 저도 고여보겠습니다.
<laughs>
노마드 하면 고인물이라는데 제가 그랬어요. 미라. 아, 아이큐 있으시네? 어우, 목 나갈 것 같다.
Need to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
따다따다. 카우 데스카. 노잼. 이 층? 일 층?
삼 층.
오케이.
발키리.
해리포드는 너무 너무 층이 많아가지고. 어? 발키리. 위험해. 위험해.
Insertion in ten seconds.
위험해다 해.
Insertion in five seconds. Your mission is to locate and defuse a bomb.
응. Spawn kill? 음, spawn kill 아닌 것 같다. 왠지 안 나와줄 것 같아요.
You located a bomb.
아이고, 반갑습니다.
다 보였는데. 어, 기부스 때문에 못하겠어. 으아.
왜 게임을 하는 거야, 그럼?
Aim이 aim이 자꾸 위로 가, 기부스 때문에.
Incoming adrenaline boost.
같은 거. 배율 쓰면 안 되겠어. 홀로 그랬다.
와, 카베 있네. 아, 스위트 블랙. 오케이, 알겠습니다. 끝, 끝나면은 말씀 주세요.
아, 님아.
끝나면은 말씀 주세요. 네.
저 그냥 이거 나가야 될 것 같은데요.
저, 무리하시는데?
못하겠는데?
무리하신다니까요?
안 돼서 로라로 가야겠어.
그 친추돼 있습니다. 그 스윗 블랙 저거 친추돼 있어요.
안 되겠어. 내가 이걸 마우스 감도를 높여야지. 아, 잠 나 왜 나가졌냐? 와, 나 왜 나가졌어?
Adrenaline surge incoming.
엄마,
네.
저 그냥 이거 풀고 올게요.
알겠습니다.
짠.
Down to one friendly.
어.
몽타뉴가 왜 계속 움직이니? 잘 가시게.
예. 고인의 명복을 저걸 풀어버리네.
Op four eliminated all friendlies.
진짜 고인의 명복을. 진짜 고인의 명복을. 몽땅 할 줄 모르는. 어. 프로스트 몇 층이지? 몇 층이야?
삼 층.
삼 층이면 프로스트지. 이거 갑칸해주지. 아, 멜루시. 아,
응?
더 두 개가 역겨운데. 아, 더 두 개가 역겹잖아요. 발목 발목 나가 분질러 버리고 이제 발목을 아예 그냥 잘라버리고 한쪽은 터트려 버리고 한쪽은 이제 그냥 물어버리고 얼마나 더러워요.
Secure the area. Keep the bombs protected.
암냠냠이랑 이제 펑. 아, 옴뇸뇸 vs 펑. 여기 길 좋다.
Bomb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Ten seconds remaining. Five seconds.
아, 트위치 있어요.
Op four has located the bomb.
응, 맞아 그거. 그거 맞아.
아이고, 오늘 서버 이상한 거네. 호스팅 문제 왜 자꾸 뜨는 거야?
Op four found a bomb.
어, 플로레스 있어요.
You must defend it.
어서 레펠이야, 씨.
계단에 플로레스 있어요. 아, 레식 하자고. 레식. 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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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지, 보, 족간누. 아이구야. 썰리네. 아, 오케이.
The bomb defuser is successfully deployed.
나이스, 나이스. 개 잘하노. 와, kill 참 튼튼하게 한다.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와,
One op four remaining.
kill 저렇게 재밌게 하는 사람 처음 봐.
아, 아, 이.
어이, 어이구, 저기서 나오네.
All friendlies were eliminated.
아이고야.
Mission failure.
에헤이.
이제 슬라바 저거 진짜 얼마, 얼마예요?
정의 가격이 지금 만 육천 원.
와, 저거 하나에?
음, 정의는 원래 만 육천 원 하지.
이야, 야, 쓰레기 같은 거. 개비싸네.
미국 돈으로 하면 얼마냐?
캐나다 돈으로 하면 얼마? 아, 한 십, 십, 십오 불, 십육 불 그 정도 되겠다. 다리 분질러 버릴 거야. 존나 세게, 지- 존나 세게 그냥 분질러 버릴 거야. 뭐야, 나 휴먼님이랑 친추 안 돼 있나? 어? 돼 있는 거 같은데? 안 돼 있네?
Secure the bombs.
나 휴먼님이랑 왜 친추가 안 돼 있지?
돼 있는데.
안 돼 있는데요? 보세요, 안 돼 있잖아요. 왜 안 돼 있죠? 해명하세요.
Op four located a bomb. Protect it.
뭐 휴먼님이랑 친추 안 돼 있는 그런 사이. 와, 나도 슬프다.
아.
다리를 분질러 버려요.
Ten seconds.
룰랄라. 다리를 분질러 버려요.
Five seconds to insertion.
다리를 분질러 버려요.
Deploying A D S.
너의 다리를 분질러 버려요.
Bomb located by Op four.
You can stop worrying about grenades now.
Stay clear of A D S line of fire.
너 진짜 샀어? 에스오에스 도움. 아니 도움. 도움. 아, 개같네. 괜찮아, 난 얘네 다리를 분지를 거거든. 딸피에요. 걔. 네, 딸피에요. 딸피에요. 나이스.
Op fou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아, 개같네. 진, 진.
투투투투투투투투투.
아, 다리 분지르려고 그랬는데 실패했다. 진짜 들면 역겨운 거 뭐예요? 공격에서.
공격
네.
작하고.
오케이. 확인. 자칼이라니. 그럼 바로 들어줘. 자칼에 연막, 연막 껴줄까요? 대인지를 껴줄까요?
자칼은 연막 쓰게 제일 나.
음.
We need to locate a bomb.
지하인가? 아닌 것 같네요. 아닌 것 같아요. 이거 일 층이거나 일 층이다. 아닌가? 이 층인가? 일 층이에요. 일 층.
음흠.
비질 있어요. 아, 일 층 아닌가? 이 층인가? 이 층이는 이 층 같은데? 아닌가?
이 층 같은데, 이 층 같은데.
이 층이네요. 이 층, 이 층, 이 층. 아, 소리가 너무 가까워가지고
Be advised your drone has located a bomb.
오해를 해버렸지 뭐야. 일 층 맞네요? 아니, 지하인데?
Ten seconds to insertion.
뭐지? 어쩐지 소리가 가깝더라. 뭐야?
Five seconds before insertion.
You've located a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벌, 아, 자칼이 역겹다고 해서 자칼 들었습니다. 그렇게 자칼이 역겨우시면 들어줘야지. 그게 인지상정이지. 예의가 아니지 안 들면. 아, 망겜. 비질 진짜 잘하네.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상대 비질 닉네임 봐라.
Tempting
개역겹네.
See you on the other side.
아, 아닐걸?
아,
모를걸? 모르겠어. 아닐걸? 근데 그 실력 차이야 이거 무조건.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와, 개 잘해. 와, 뭐야?
Op four eliminated.
이게 말이 안 되는데?
Friendly mission successful.
와, why? 뭐 어떻게 이겼노?
발키리가 멍청했지.
야, 휴- 휴먼님보다 잘하는 사람 처음 봐요. 아, 아, 오, 뭐야, 개멋있어. 뭐야?
온고지신 스킨.
니혼고 스킨이야.